더뉴2025 런홀트 더스터, 어라이브즈 위드 에이 프레시 페이스 앤드 업 데이트 패키지, 클리어리 에이밍 투킵 이츠 러기드 어필 와일 마더 나이징 웨어 이트 카운츠, 언더 더 호드 율 파인드 에이스 위치 프롬 더 올드 디젤 투 에이 팬넬 앤전 라인 업프 데트 인클루즈즈 에이 1.3 리터 터보 포실린더 프로 듀싱113 kwn 앤드 250앤앤 페어드 위드 에이 세븐 스피드 듀얼 클러치 오토 매틱인더사 곱하기 싸인 이 베리언트. 4더4 곱하기 4인 3마대더 초이스 이즈 a 1.2리터 터보 3실린더 위드 a 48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세터프, 96kW, 230Nm, 앤드 a 6스피드 메뉴에, 더 무브 어웨이 프롬 디젤 이즈 a 리스판스 투 스트릭터 이미션즈, 룰즈 앤드 시그널즈 런홀트 데이셔즈 시프트 투 모어 어피션트, 그린어 펜넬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즈, 온더 디자인 프런트 더2025더스터 키프스 이츠 시그너처 어프라이트 앤드 청키 수브의 캐릭터 버트 프리젠츠 샤워퍼 스타일링 앤드 모어 서비스 텍스테드 데일링 리뷰어즈 콜 이트 그로노 미트 이미디트리 네커그 나이저백 프랙티켈러트 리메인즈 에이스트롱 포인트 더풋트 오퍼즈 472 리터즈포 더4 곱하기 싸인 앤드 444 리터즈온더 하이브리드 4 곱하기 싸인 4 버전 두투 배터리 패키징 그라운드 클리런스 이즈에이 서브스텐셜 217밀리미터 온더 4 곱하기 사인4 위드 어프로치 앤드 디파우처 앵겔주 오브 31도 앤드 36도 메이킹 이트 제뉴엘리 케이퍼벨 오프로드 더 인트리어 리메인즈 터프 앤드 유틸러테리언 위드 하우드 플레스틱스 머더 빌드 심즈 모어 웰스 워트드 앤드 인클루즈즈 웰컴 택업그레이즈즈 서치 에즈 와이어리스 에펠 카어 플레이 앤드로이 드오토 USB-C 포워치 앤드 A7인치 디지털 인스트러먼트 클러스터. 드라이빙 다이내믹스 RA 믹스트 베그 On the one h 앤드 플랫폼 기브베터 컴포저 앤드 레스바디롤 된더 프리비어스 제너레이션. 온더 어더 핸드. 리뷰어즈 노트데트 더 o 뉴 h e 4 곱하기 사인. 사이즈 클러치 이즈 서머트, 그래비 앤드 더 퍼포먼스 오브 더 마일드 하이브리드 1.2리터 유닛 테일즈 오프 의타이 스피즈즈 오어 웬 헤빌리 로디드. 퓨얼 어피션시 피겨즈 알 클레임드 앳 5.7리터 1 0 0 k m 미포더 하이브리드 4 곱하기 싸인 4. 더 리얼월드 넘버즈 클라임드 투 어라운드 7리터 1 0 0 k m 더4 곱하기 싸인 2 1.3T 버전 클레임즈 6.5리터 1 0 0 k m In summary, the 2025 Duster continues to priorities z value, n u g g e d n e s s and practicality over outright luxury or premium feel. It offers modern powertrains and tank magistry left in an honest SUV package. If your priority is a capable crossover that will serve both urban and the pro door, and y o u r comfortable with a manual or want 4x4 capability, this makes sense. On the flip side, if you are after plushy materials, automatic 4 곱하기 4 or the old diesels punch, you may find compromises here.